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어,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삼이요 숫양 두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열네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수장절 <clears throat> 번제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대속죄일 번제의 비밀이란 말씀을 우리 지난 주간에 받았습니다. 매년 <clears throat> 칠월 십일에 모두의 죄를 속죄하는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이날에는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의 속죄를 하고 그리고 대제사장을 포함한 제사장들과 백성을 위한 속죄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애통해하는 참회자의 심령으로 스스로 자신을 괴롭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하나님보다 앞선 것, 하나님보다 뒤처져 있는 것, 영적인 회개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오늘, 어, 마지막 번제에 대한 내용이 바로 수장절 번제의 비밀입니다. 매년 칠월 십오일부터 칠 일간 드려지는 수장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태양력으로는, 어, 시월경 모든 추수를 마치고 수확해서 저장하는 그리고 감사하는 그런 절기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수장절에 드려지는 화제물입니다. 자, 수송아지는 첫날 열세 마리로부터 시작해서 하루에 한 마리씩 감해서 마지막, 어, 일곱째 날은 일곱 마리를 드려서 총 칠십 마리를, 어, 드리고요. 어, 숫양은 어, 하루에 두 마리씩, 그래서 칠 일 동안 십, 열네 마리, 어린 숫양은 하루에 열네 마리씩 해서 구십아홉 마리를 어, 칠 일 동안 동일하게 드려졌습니다. 자, 여기에 소제의 고운 가루는 수송아지 각기 한 마리씩 십분의 삼을, 숫양 각기 한 마리씩 십분의 일을, 어린 숫양 각기 한 마리씩 십분의 일을 소제의 고운 가루를 섞어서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속죄제의 숫염소 일곱 마리, 매일 한 마리씩 속죄제를 하나님께 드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상번제와 함께 총 제물의 숫자는 이백세 마리로 하나님께 최고로 감사함의 영광을 돌렸고, 삼십오 절에 보면 어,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그러니까 수장절이 끝나고 난 이후에 마지막 어, 여덟 번째 대에는 어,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어린 숫양 일곱 마리, 숫염소 한 마리. 그래서 수장절에 드려진 이백세 마리를 포함한 총 이백십오 마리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두 번째로 추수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씨를 뿌리고 비가 내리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찬송하는 것입니다. 모든 소출을 창고에 저장하는, 하늘 창고에 저장하게 되는 수장절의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특별히 화제물에 드려지는 이 모든 제물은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모든 것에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소제의 감사는 성령의 역사로 인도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 것을 감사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에 주께서 주신 것을 주께 드렸을 뿐이다. 은혜로 주신 것을 주께 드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영적 추수자로서의 감사입니다. 결국 수장절은 영적 농부의 감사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씨를 뿌리는데 눈물을 흘리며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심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칠 절에 보니까 바울이 자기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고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영적 토양인 심령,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니까 어, 길가가 있고 돌밭이 있고 가시밭이 있고 옥토가 있습니다. 옥토가 되도록 심령을 기경시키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어진 난 이후에 그 심령에 뿌려진 씨앗이 어, 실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기다리는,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비같이 어, 그렇게 내리시고, 야고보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 정말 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씨를 뿌리자마자 어, 그리고, 그리고 열매 맺을 때쯤 돼서 늦은 비가, 영적 추수에 참여하는 이 부분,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만나고 난 이후에 제자들 보고 뭐라고 말하냐? 눈을 들어 밭을 봐라. 휘어서 추수하게 될 것이다. 노력하지 아니한 것까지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먼저 곡식을 맛보는, 디모데후서 이 장 육 절에 보니까 실제로 이 농부가 곡식을 자기가 먼저 받게 된다. 수고한 농부가 먼저 곡식을 맛보는, 그래서 노아 방주를 지을 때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위하여가 아니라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자, 적용을 보면요, 어, 결론적으로 수장절 번제의 비밀은 첫날과 또 여덟째 날의 성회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온전히 드리고, 팔 일째 성회 후에 각자 집으로 들어가서 새롭게 이제는 돌아가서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고요. 자, 실제로 자, 이런 수장절과 관계없이 서원제나 낙헌제는 이런 절기와 관계없이 언제나 드릴 수 있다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드리는 것을 어, 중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수하게 하신 은혜, 모든 것이 은혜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적 추수자로서 하나님 역사의 열매를 거두는데 함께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절기들의 의미, 그야말로 상번제로부터 시작해서 수장절까지의 이 모든 절기들의 의미를 되새겨 보면서 언제나 감사하는 그런 축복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